안녕하세요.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. 예, 좀 어둡군요. 예, 에, 조명을 좀 켜겠습니다. 네, 좀 괜찮죠? 네. 에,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, 예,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네, 어, 좀 밝아야 어, 잘 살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. 어, 요즘에 그 이 코로나 때문에 술도 마음대로 못 드시죠. 예, 과거에는 뭐, 어, 차차로, 예, 자리를 바꿔가면서 드시고 조금 과음도 하시고, 예, 그러셨을 텐데, 예, 술 드시고 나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. 어, 어제 얼마나 마셨어? 어, 뭐 각일병 했지. 뭐 이런 식으로. <laughs> 예, 각일병. 예, 근데 이 각일병이 좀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. 어, 왜 그런지 오늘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에, 부산일보고요. 예, 바른말광인데 이 이진원 교육부장님께서 어, 굉장히 그 날카롭게, 예, 그리고 또, 어, 글을 또 좀 재밌게 쓰세요. 예. 그래서 오늘, 어, 제목은, 어, 집에 부랴 돌아와인데, 부랴 돌아와, 이거 좀 이상하죠. 예. 예, 어떤, 어, 내용인지 좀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생기신 분인데, 예, 잘생기셨네요. 예. 예, 각일병. 예. 흔히 술자리에서 머릿수와 뚜껑을 딴 술병 숫자가 같으면, 예, 저렇게 표현한다. 일 인당 한 병, 각각 한 병 마셨다는 얘기다. 예, 한데 저런 표현은 과연 제대로 쓰인 것일까? 국립국어원에서 펴낸 표준국어대사전을 보자. 각, 예, 낱낱체.
각 가정, 각 개인, 각 학교, 각 부처, 각 지방.
그러니까 앗, 이건 아니다. 각이 이런 뜻이라면 각일병은 일병마다라는 말이 되고 만다. 이 사람마다 일병이 되려면 역시 각각 일병이라야 했던 것. 예, 표준사전을 보자. 각각. 예, 사전 참 좋아하시죠? 사실, 사실 이게 사전을 좀 자주 봐야 됩니다, 우리가. 예. 에, 부사고요. 사람이나 물건의 하나하나마다, 예, 에, 네 사람은 각각 자기 의자에 앉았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각각 한 병씩 마셨다. 요렇게 이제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에, 이러니 서울, 부산, 대구 각각 한 명을 서울, 부산, 대구 각 한 명으로 쓰면 안 된다. 예, 그렇군요. 중첩된 말을 저렇게 뚝 꺾어 절반만 쓰면 전혀 다른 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. 에, 이를테면 그때 그랬지와 그때 그때 그랬지에서 보이는 차이가 바로 그런 것. 곳은 한 곳이지만 곳곳은 여러 곳이다. 예.
예, 어떤 곳에 갔느냐 이런 표현이 있고 또 아, 곳곳에서 지금 아우성이다 뭐 이런 표현이 있죠. 예, 확실히 다르죠. 예, 그런가 하면 잘못 꺾으면 아예 사전에 없는 말이 되기도 한다. 예, 책을 열심히 봤더니 너덜해졌다 를 보자면 아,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군요. 너덜해졌다. 예. 너덜너덜해지다에서 너덜을 하나 생략하는 바람에 어디에서도 근거를 찾을 수 없는 새로운 말 너덜하다를 창조하는 지경에 이른 걸 볼 수 있다. 예, 부랴부랴나 훨훨을 생략한 부랴나 훨이라는 우리말이 어디 있던가. 예. <laughs> 그러니까 요 아래 뭐 또 좀 얘기가 있는데요. 예, 궁금하신 분은 이 기사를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러니까 우리가 간편하게 좀 말을 줄여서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예, 각일병은 좀 곤란하다. 예, 역시 각각 일병, 예, 각각 한 병 예, 마셨다. 예, 이렇게 하는 게 맞다. 예, 그런 말씀인 거죠. 예, 그리고 이제 부랴부랴 이렇게 이제 예, 중첩어인데 이런 것도 예, 뭐 생략을 하면 곤란하다. 부랴부랴, 훨훨 날았다. 예, 훨 날았다. 이거 좀 이상하죠. 예, 훨훨 날았다. 예, 부랴부랴 집으로 돌아왔다. 예, 이렇게 예, 조금 길죠. 예, 그렇더라도 온전하게 좀 예, 쓰는 게 예, 맞습니다. 네. 예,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